지금 우울해 있는다고 답은 아니니까. 그죠?
음,
이 시간이 아까운 거죠, 그죠?
음,
그러면 우선은 그냥 지금 시간을 잘 견뎌내야지. 내년 이맘때쯤 우리가 웃고 있었으면 좋겠다.
음,
<laughs> 그죠?
음.
일주일 놀고 출근했습니다. 오늘도 조금 일찍 도착해서 시간 맞춰서 들어가려고 시간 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. 얼굴에 뭐가 계속 올라오죠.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, 진짜. 학교 다닐 때도 여드름이 안 났었는데 요즘 더 많이 뒤집어지는 것 같아요. 나의 인생의 봄은 언제 올 것인가. 오늘 회사 가면 분위기 장난 아니겠죠? 야, 어제 월급이 안 나왔기 때문에 말들이 별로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많을 것 같기도 한데 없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도 뭔가 사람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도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우선 출근은 잘 하고 있습니다.
과장님 뭐래요?
무슨 3월에 눈이 온다질 않나.
나 얘기 안 했어.
야, 거기는 늙어도 있겠다, 진짜.
얘기 안 했어요?
산 꼭대기.
<laughs> 형도 아까 얘기하는 거야.
모르겠어. 나는 이제
내가 그때 제주도 갔다 왔어요?
상황이 저는 이러니까 그냥 어쩔 수
그랬더니 거기는 숙소가 없어서 그냥 케이블카
아, 어쩔 수 없으니까.
없지 그냥 그러려니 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갔었어요. 그랬더니 야, 근데 너무 좋더라 이래.
아, 나는
그랬더니 부부 세 팀이 갔대.
괜찮아요?
애가 있으니까 들어가는 돈이 한두 푼이 아니니까 내가 이렇다고 애들 학원 다 끊을 수 없잖아.
근데 부부가 다 내려서 그냥 내려가서 내가 케이블카 탔어요? 그랬더니 올라갈 땐 그냥 올라가고 내려올 땐 케이블카를 탔대.
학기란 말이죠.
계단은 안 무서웠는데 그거 올라가기 전
음.
그래서 막 방과후랑 이런 것도 엄청 많이 신청할 텐데 저번 학기에도 안 그랬는데 하필 이번 학기부터 하고 싶은 게 많아진 거야, 애들이 다.
계단이 너무 무서웠대. 그러면서 신랑이 내려와갖고 무릎이 너무 아프다고 그러더래. 그래갖고 왜 그래요? 그랬더니 요령이 없는 사람이잖아.
이번에 3개씩 신청했어요, 다.
다니는 사람이 아니니까.
4학년 되면 수학학원도 하나 보낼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. 싹 접었어요. <laughs> 무슨 수학학원이야 지금 당장. 지금 하는 것만이라도 잘 유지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?
하고 싶다고 하는데 해줘야지 뭐.
그러니까. 하고 싶다고 하는데 해줘야지.
안 하고 싶다고 하면 답답한 거고.
맞아. 내가 하고 싶다는 거 못 해주는 엄마가 되기 싫어서 일을 하는 건데.
그렇게 됐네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이게 부담이 되더라고, 이제는.
음, 늙으면 돈을 뭐, 어떻게 뭘 하고, 벌고 살까.
뭘 해서 돈을 벌어야 되나? 응,
자기 다음에 이제 이직한다고 하면 다음에는 뭐를 할지 늙어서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생각해보고 뭔가를 배우던가 해야 될 것 같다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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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둘 다 늙어서, 어, 늙을 때까지,
그러니까 이 일로 늙어 죽을 때까지는 돈을 못 버니까. 그죠?
음,
언젠가 그 끝은 오니까.
뭐 하고 사나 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
그렇긴 하지. 그 생각은 누구나 다 하지 않아요?
맞아. 전 잘 될 거라 생각해요. 전 늙어서도 잘 살 거라 생각해요.
근데 요새는 진짜 다 힘든가 봐. 나 어제 미용실 갔는데 미용실 사장님이 요새 그 염색약, 뭐 파마약 이런 약값이 막 장난 아니게 올랐대요.
응. 가격 더 받아요? 그래서?
가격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안 되나 봐요. 손님도 많이 없는데 약값은 계속 오르고 이러니까. 그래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인 만큼 더 즐겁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달 월급이 안 나왔잖아요. 언제 주겠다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고 있고 현재 일부의 직원들은 진정서를 낸 상태라고 하더라고요. 그 진정서를 내면 우선은 회사를 상대로 어떻게 보면 월급을 못 받았다는 신고를 한 거죠. 그래서 회사를 통해서 그 월급을 받을 수 있게끔 조치를 취하는 것 같고, 그런데 아직 저는 신고까지는 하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우선은 이번 달 말까지 좀 지켜보고 그때 가서 다시 어떻게 해야 될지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결정은 안 했고, 이게 뭐 제가 받고 싶다고 받을 수 있고 뭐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우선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. 퇴근합니다. 결국 오늘까지 연락이 없었습니다. 투자가 됐느냐 안 됐느냐에 따라 그게 많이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. 어떻게 됐을까요? 월요일날 오면 결과가 나오겠죠? 제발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. 투자도 돼야지 회사도 계속 다닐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으니까 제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그래도 회사 일 다 잊어버리고 즐거운 주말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화이팅! 퇴근합니다. 오늘 월급이 들어왔습니다. 예! 우선 월급은 들어왔고요. 계산해보니까 연말정산이랑 3월달 월급이랑 해가지고 같이 해서 잘 들어왔더라고요. 이제 한시름 놓기는 했는데 이제 3월달 월급이 어떻게 될지는 사실 조금 미지수죠, 이제. 그래도 어쨌든 제 경제적으로도 좀 여유가 생겼고 회사도 월급을 줄 수 있다라는 거는 조금 더 돈을 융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신호탄의 가능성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회사가 앞으로 어떻게 할지가 조금 궁금하기는 해요. 그거에 따라서 이제 나의 상황도 많이 달라질 테니까 조금 궁금하기는 합니다. 계속 하던 거를 이어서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도 사실 조금 의문이고, 힘들었기 때문에 합병 같은 것도 하려나? 아니면 구조조정을 또 한 번 더 하려나? 아니면 우리가 원래 하던 거를 안 하고 이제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또 할 수 있으려나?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중요해지는 시점일 것 같아요. 내가 이 회사를 계속 안 다닌다고 해도 이 회사가 조금 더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그냥 나중에, 나중에, 나중에 늙었을 때 나 이 회사 다녔었는데 이 회사 아직도 잘 되고 있네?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도 오늘은 퇴근하는 제 마음의 무게가 조금 가볍네요. 그래서 좋습니다. 우리 외식 되게 오랜만인 거 알지? 오늘 왜 외식하는 줄 알아?
몰라.
왜게 맞춰봐.
내가 핫도그 먹자 그래서.
아닌데?
나 카레 재료가 없어서.
아니야.
카레 하기엔 시간이 너무 늦어서.
아니야. 비밀이야. 오늘 3월 달에 제가 마지막으로 출근하는 날인데 3월 달에 그만두는 사람들이 조금 많아서 잘 배웅해야겠죠? 고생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눈물 날라 그래.
고생했어.
야, 사무실에서 이러니까 눈물 날라 그래.
아, 울지 마, 울지 마. 안 돼, 안 돼. 우리 내일 아니, 울지 마.
<laughs> 고생했어.
고생 많으셨어요, 진짜. 진짜 고생했어.
아, 근데 진짜 고생했어.